네, 여름철 되면 또 극성을 부리는 것이 말벌이 아닌가 싶은데요. 미 전국적으로 매년 말벌에 쏘여 사망하는 사람이 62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네, 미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2000년부터 2017년까지 1,109명이 말벌 또는 벌에 쏘여 사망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는 매년 평균 62명에 달하며 2017년에는 89명의 사망자가 나오기도 했습니다. 또 CDC 측에 따르면 사망자 가운데 80%는 바로 남성들이라고 합니다. 말벌이나 벌의 침에 쏘이게 되면 과민성 알러지 반응으로 쇼크를 일으킬 수 있으며 심지어 사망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네, CDC 측은 이에 대한 대비하는 방법도 전했습니다. 침에 쏘이게 되면 누군가와 함께 있으며 그 쏘인 부분을 비누와 물로 깨끗이 씻어내고 그 부위에 거즈나 손톱으로 긁어서 침을 제거해야 된다고 합니다. 이때 부위를 짜거나 핀셋의 사용은 금했습니다. 붓기를 가라앉히기 위해 얼음을 사용해야 되며 쏘인 부위가 가려울 수 있지만 긁게 되면 추가 감염 위험이 있어 긁는 것은 삼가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